분위기 좋아지면 다시 올게요. 이놈 새끼가 어디가? 너 어디가? 게임방 가는 아들내미 잡아오는 것도 아니고 내가 맨날 저 새끼한테 내가 어머머머 어머머머, 얘 지금 내 눈썹에서 교미 맺고 있는 거야 뭐야? 내 눈썹에서 교미하고 있는 거야 뭐야 지금? 찝찝하게 세상에 할렐루야다. 세상에 어머 아우 아파. 그렇게 열심히 붙이더니 세상에 눈썹이 어머 어머 얘 봐, 이거 어떡할 거야. 이마사라 예쁜 척 해보지만 맛간년이라는 거. 나나나 맛간년. 아 말해 뭐해. 皆さんこんばんはこんにちは 오하요? 뭘 에따 모르겠다. 전 도쿄 K짱입니다. 자, 오늘도 대타가 왔습니다. 쌩얼인데요. 자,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일본 특이한 메이크업은 일본식 doll 메이크업이에요. Doll이 뭐예요? 약간 인형인데요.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제가 해드릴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이 메이크업입니다. 오늘 저의 그 팬분 우리 아이짱께서 이 메이크업을 원하셔서 제가 이 메이크업을 그대로 할 건데요. 이거는 맨 마지막에 할 거예요. 이 친구는 나중에 제가 이 메이크업이 끝난 뒤에 다시 메이크업을 좀 만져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아이는 잠시 치울게요. 보시면 아실진 모르겠지만 약간 미묘하게 달라요. 자, 첫 번째는 그냥 검은색 그 눈썹인데 여기다가는 또 뽀샵 처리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면 또 보라색 아이섀도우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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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 있는 거. 그래서 일단은 제가 처음에는 이쪽 메이크업을 하고 두 번째로 이제 이 아이 메이크업을 다시 사진을 이렇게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부톤이 굉장히 화사하죠. 저는 요즘에 제가 쓰고 있는 이 메디큐브라는 메디큐브 이 쿠션 파우더를 쓸 겁니다. 이게 굉장히 커버력도 좋고 제 피부톤보다는 약간 좀 밝은 계열이에요. 보시면 알겠지만 어머 세상에 할렐루야다. 이것만 발랐을 뿐인데. 그래서 저는 원래 이쪽 가르마인데 이 친구는 이쪽 가르마라서 제가 지금 이쪽 가르마를 잡으려고 일단 핀을 이렇게 꼽아놨어요. 이마까지 다 까가지고 이마까지 성스럽게 파우더를 초키초키초키초. 이것도 우리 또 클로즈업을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또 좀 클로즈업을 할게요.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. 해치지 않으니까. 오늘도 메이크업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렇게까지만 딱 하면 좀 정상인인데 밝은 피부톤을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저 분의 눈썹이 사실 엄청 얇아가지고 제가 오늘도 어쩔 수 없이 눈썹을 또 지워야 돼요. 이 짓거리를 또 하고 앉았어. 제가 늘 쓰던 케이트 스틱으로 그 컨실러로 눈썹 반만 이렇게 지워볼까봐요. 아, 눈썹 근데 이렇게만 지우면 좀 비슷하지 않니? 그치? 눈은 오늘 거의 뭐 건들 게 별로 없어서 또 눈썹을 지울게요.
요즘 다들 왜 이렇게 나를 언니라 그래? 누나라 그러고 막 세상에. 다들 나보다 그렇게 다들 어려? 좋겠다. 좋겠다 이것들아. 어려가지고 좋겠다 좋겠다. 나도 그럴 때가 있었어.
뭔 개소리야?
자, 이렇게 했습니다. 자, 렌즈를 제가 갖고 와야 되는데 렌즈를 또 깜빡해가지고 내가 좀 늙으면 죽어야 돼. 기다려봐요. 렌즈 좀 한번 후다닥 때 갖고 와볼게요. 지금 제가 렌즈를 바꿔 껴서 왔어요. 사실 이 렌즈가 이 친구 녹색이에요. 저도 이게 녹색이거든요. 보시면 이 렌즈가 녹색이에요. 어쨌든 녹색이라는 걸 놀라셨죠? 이렇게 뒤로 꺼질게요. 눈썹을 일단 지웠어요. 렌즈도 바꿔 꼈고 이제 이 윗눈썹을 그릴 건데요. 보시다시피 윗눈썹이 굉장히 얇고 거의 없어요, 이 친구가. 근데 자세히 보면 되게 아치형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저렇게 진하게 그리지는 않고 좀 연하게 거의 그냥 형태만 있는 식으로 해가지고 저도 이렇게 한번 아치형으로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. 제가 너무 좋아하는 맥 선물 받고 이것만 계속 쓰고 있어요. 제 일상 데일리 메이크업은 이 섀도우로 거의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눈썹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완전 연한 갈색으로 이렇게 해놓고 여기 앞부분에 아까 빨강이 되어 있어요. 저는 이 펜슬로 해볼게요. 팅팅팅팅팅팅팅팅팅팅팅팅 된다. 나 왜 이렇게 되게 화난 것 같지? 얘는 진짜 여기다가 이 눈 거의 이쪽에다가 눈썹을 그렸구나 이렇게. 나 왜 되게 화난 것 같지? 화가 난다. 야. 된다. 일단 뭐 시작했으니 한번 가봅시다. 일단 모르겠다. 쌍꺼풀을 만들어야 되냐 얘들아? 저 여자분이 쌍꺼풀이 있거든. 쌍꺼풀을 만들어야 되는 각인 거냐? 쌍꺼풀을 만들어 봅시다. 또 풀려. 내 눈은 진짜 철강눈인가 봐. 내 눈은 철강이야. 안 생겨 쌍꺼풀이. 좀 말려서 해야 된다고? 이미 시작해버렸어. 잘 때 이러고 자. 쌍꺼풀 부작용. 반대도 한번 쌍꺼풀로 만들어 볼게요. 우이씨. 생각에 대충 이렇게 만들어봅시다. 내 눈에서 최선이에요, 이 쌍꺼풀이. 내 눈 아래선 최선입니다. 이렇게 하고요. 일단 여기 아까 여기 섀도우 다 해볼게요. 와, 쌍꺼풀 자꾸 풀리는데 아, 뭐 어쩔 수 없어요. 생긴 게 이런데 어떡해요. 주황색 살짝 여기다 톡톡 털어가지고 눈 앞에다가 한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더 진하면 안 될 것 같고 한 이 정도만 할게요. 그리고 눈 밑에도 보면 약간 주황 브라운, 주황 브라운 식으로 약간 돼 있거든요. 저도 여기 눈 밑에가 살짝만 할게요.
그냥 쓰셨던 걸로 아까 눈썹 그려졌던 걸로 더 칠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만. 자, 이제 눈을 좀 마무리 좀 해볼게요. 속눈썹 제가 준비한 속눈썹을 붙일 거예요. 이거를 붙여볼게요. 자, 갑시다. 그리는 건 또 맛이 안 나. Oh, shit. 열받게 할래? 어? 좋은 말로 할 때 붙을래? 아니면 그냥 버림받을래? 네가 속눈썹으로 태어났으면 인간 눈에 한번 붙이면 받아봐야 될 거 아니야. 어? 너네 지금 너 협박하는 거야 너. 어머, 붙었어 세상에. 협박한 좀 그게 되나봐. 애들이 말을 듣기 시작했어. 그래, 이렇게 옳지. 응? 눈썹 되게 잘 띄워져 또. 어머, 얘들이 웬일이야? 쫄았어 쫄았어. 쫄았어. 야, 제 셔플이 있잖아. 내가 뭐 하나 잃을까 얘들아? 세상에 다른 역캠에 팬닉을 달고 내 방에 들어온 거 알아? 딱 매니저로 등록되셨습니다. 그랬는데 다른 역캠 방에 세상에 팬닉을 달고 세상에 내 깜짝 놀래가지고 내가 <laughs> 다 추억이지. 불과 며칠 전이라는 거. 근데 그걸 또 킥뷰가 캡처해가지고 나한테 <laughs> 보내줬어. 세상에 세상에 이게 뭔 고생이니. 이것도 뛸 때 얼마나 아깝겠어. 이것도 뛸 때 더럽게 아픈데. 얘는 좀 반항기가 있어. 하나하나에 생명이 있는 것 같지. 이렇게 했어요. 조금 약간 다르긴 하지만 속눈썹이 똑같지 않으면 저렇게는 똑같이 하기가 힘들거든요, 사실은. 지금 이렇게 하면 여기가 너무 통통 비어 보이니까 제가 여기 점막 있는 부분에다가 아이라이너로 좀 색칠을 한번 해볼게요. 점막 밑에 있는 부분 해야겠다. 점막 있는데 말고 점막 여기 라인 있죠? 여기다가 해야겠다. 얘네가 합체했어, 세상에. 얘네들이 원래 사귀는 사이였나봐. 아니 뭐 어떻게 이렇게 합체를 했지? 어머어머, 얘 지금 내 눈썹에서 교미 맺고 있는 거야, 뭐야. 이 친구는 당당하게 올고지에 하나 섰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사이사이 비어있는 데다가 눈썹을 좀 그려볼게요. 조금씩만. 얘네들 좀 이렇게 모아가지고 정면 사진으로 볼터치를 그려볼게요. 이 광대 있는 쪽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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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렸네요. 픽 그러다가 K짱이 저 사진 쪽 여자보다 훨씬 나은데.
하얀 거짓말이라고 하죠. 하얀 거짓말, 거짓말.
이제 입술을 바르겠습니다. 그리고 이따가 나중에 위에 속눈썹을 좀 붙일게요. 왜냐면 이 아이의 속눈썹을 제가 좀 크게 해드려 보여드리면 위에도 약간 뭔가 보라색 마스카라 같은 걸 했거든요. 나중에 그리고요. 일단 입술부터 그릴게요. 입술도 어떻게 또 저딴 식으로 그렸는지 참. 저는 이 바비 브라운에서 이 가운데 가장 빨간색을 그릴게요. 엄청 대충 그려야 되는데. 그 약간 주황빛이 돌기 때문에 제가 이게 뭐냐면 더 미샤 더 스타일 Creamy Matte Lip Rouge Fresh Pop이라는 색깔이에요. 얘를 조금 덜어가지고 저 입술색이랑 약간 비슷하게 해볼게요. 일단 이 친구가 점막 안에는 라인을 그린 것 같아서 저도 점막 안에만 라인을 그려서 눈을 조금 더 또렷하게 하게 할게요. 눈을 좀 동그랗게 표현하게 여기 좀 동그랗게 만들어야겠다. 좀 동그래졌죠? 여기를 이렇게 이어 붙여주니까 눈이 좀 동그래졌어. 쌍꺼풀을 만들어서 그런지 눈이 더 두꺼워 보이네. 이거 눈 지워야겠다. 그냥 내 눈 갖다 할게요. 어머, 본드를 지우니까 생기고 난리야 세상에. 이거 느낌 괜찮다. 눈에 위에다가 속눈썹을 반만 붙일게요. 미리 떼놓은 반만 이렇게 붙일 거예요. 마스카라고 나발이고 아무것도 안 하고 끝에만. 저 새끼 또 시작이야. 저 새끼, 저 스티커 몇 개 갖고 있는겨? 한 살 더 먹어, 저 스티커. 지금 새해가 지난 지가 언젠데, 저 새끼 저거 아주 그냥, 메이크업 끝! 아, 가운데 검은색을 안 그렸어, 세상에.
Stuck here in the middle of the floor, moving.
자, 한 개 더 갑니다. 자, 얘는 눈 밑에 약간 좀 보랏빛이 있는데요. 보랏빛을 그리고 있는 거예요. 여기는 볼이 더 빨갛네요. 내가 보기엔 이거 사진 필름인데 아까랑 똑같은 메이크업인데 이 사진 때문에 더 빨개진 것 같긴 한데.
Stuck here in the middle of the floor, Moving statically through.
아유, 단단하네.
마지막 이 아이가 남았습니다. 우리 또 아이자님이 이 아이를 보고 싶다고 하셔서 이 아이로 할 겁니다. 이미 보라색을 칠해놨기 때문에 이건 어떻게 수습은 안 되고요. 검은 머리였으면 좋은데 검은 가발이 이토준지 할 때 한번 가발 아주 만신창이를 제가 만들어놔가지고
이러고 남자친구 만나러 갈 거예요.
얘는 또 검은색으로 눈을 해놔가지고 제가 또 검은색으로 눈을 한번 수습을 해볼게요. 이 빨간색 칠했던 데를 어차피 눈썹은 잘 안 보일 거니까 진하게만 그릴게요. 눈 밑에를 검은 섀도우로.
Let me take a selfie.
그다 이런 초크가 없어가지고 내가 갖고 있는 초크를 가지고 올게요. 제가 내 저 목걸이까지 내가 못 봤어. ごめんなさい. 아, 가져왔어. 아, 진짜 지겨웠어요. 목걸이를 그리고 입술을 아까 발랐던 거 미샤 립글로즈.
No, God, please, no! No!
나 그 샤넬 가지고 와놓고 이거 왜 안 발랐어? 아우 진짜 사람 오해. 지겨워 진짜. 아, 은목걸이도 있어. 아, 씨.
아무리 힘들어도 그대가 살아만 있다면.
얘를 또 눈썹을 좀 밑으로 붙였어야 되는데. 아, 지겨워 진짜.
아무리 힘들어도.
그냥 할게요. 아이님. 다시 처음부터 하기가 그래. 봐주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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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